안녕하십니까. 예수생명 교회와 또 세계비전 부흥사회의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세계교회 배기철 목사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 절까지, 이십 절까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펴시기 위해 이 나라의 이민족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셔서 동방에서 서방으로 빛을 발하는 민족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나라의 이민족과 한국 교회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무지하여 하나님의 섭리 역사에 동참하지 못하고 맨날 어린아이 같은 신앙만 하고 투정만 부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복음이 증거될 때마다 증거가 되고 성취가 되어야 되는데 그 말씀이 증거되지도 못하고 성취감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오늘 이 말씀이 저와 또 함께하는 자들이 같이 깨달아가고 뉘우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Jesus Life, Jesus Power가 이곳 가운데 임하여 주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렸습니다. 아멘. 찬양 한 곡 하겠습니다.
가나안 토마스 그대로시여.
예수님 십자가에 살리셨네. 추악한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 흘리신 그 피로 나의 죄 눈같이 씻겼네. 당신도 오시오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예전에 어려운 길 막아서고 괴로움도 컸었습니다. 지금의 나의 삶 속에는 기쁨이 넘치네 넘치네. 당신도 오시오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당신은 무엇을 믿고 가나 무엇을 바라며 가는가. 고달픈 인생의 험한 길을 예수님 내 짐을 지셨네. 당신도 오시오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괴로운 인생길을 다 버리고 고통도 괴로움도 버리고 그 모습 그대로 오시오. 예수님 구주에 지셨다. 당신도 오시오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당신도 이제는 다 알게 되리. 예수님 그의 짐을 지셨듯 기쁨이 넘치게 찬양하네. 생명을 주신 주님께 당신도 오시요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 했습니다. 또 일부 그 목사님 말씀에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말씀 주셨죠.
아멘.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어요. 그 예수님 뭡니까? 우리 신분이죠. 예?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자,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의 해결자라는 그걸 고백하는 자가 오늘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아멘.
그것이 영접된 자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중직자들은 최소한의 말씀의 확신 정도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세상 험난하되 흑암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까? 왜? 세상이 병들었기 때문에. 세상이 지금 미쳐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하려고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불렀다.
아멘.
근데 지금 봅시다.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의 그 울부짖는 소리, 응? 고통의 소리가 목회자 귀에 안 들립니다. 왜? 관심 없기 때문에. 교수만 불리면 되고 여기 앉은 분들이 막 죽증이가 됐든 뭐 총 맞아서 지금 응? 비실비실 하는 사람이 됐든 여기 오천 명만 앉아 있으면 되는 게 다른 거는 관심 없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그랬죠.
아멘.
왜 제자 삼으라 합니까? 바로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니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아멘.
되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그것만 끝났습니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임마누엘 하리라 그랬어요.
아멘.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이 같은 권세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누린다면 우리가 실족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을 못 누리기 때문에 세상 환난에 우리가 흐느적거리고 갈대와 같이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최소한의 우리 초신자들은 믿음의 확신 정도를 가지시고, 중직자 여러분들은 말씀의 확신을 가지시고, 우리 사명자들과 목회자들은 말씀의 능력이 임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만이 성령의 은사는 보너스로 줍니다. 왜? 생명 더 살리라고.
아멘.
그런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교회는 어떻게 되든가 말든가 여기에 뭐가 있다 하면 막 쫓아다니죠. 그런데 답을 얻습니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왜 바벨탑을 무너뜨렸습니까? 그 바벨탑이 뭡니까? 내 인본주의 쓰는 것이 바벨탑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바른 말씀으로 가야 되는데 딴 것에 관심을 두죠. 모르겠습니다. 세계적인 부흥사 루디나 무디나 웨슬레 같은 사람 보십시오. 당대에 한번 엘리트였죠. 세상을 확 뒤집어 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당대에 그 사람이 죽자마자 맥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말씀의 맥도 끊어지고 찬양의 맥도 끊어지고 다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서 제자 삼으라. 올바른 제자를 삼아놔야만이 찬양사역자에게는 찬양이 안 끊어지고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인들은 말씀의 맥이 안 끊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예?
아멘.
그래야만이 이 병든 세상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
유대인들이 왜 속국되고 노예되고 했습니까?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선민사상에 붙잡혀갖고, 응? 지금도 초림주가 왔다가고 재림, 재림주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입장인데 그네들은 아직도 하늘을 눈 빠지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응? 본대로 오리라가 그것이 무슨 말인지 모르고, 응? 안주까지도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속국되고 노예되고 분단되고 나라가 없어진 이유가 바로 불신앙입니다. 불신앙을 하다 보니까 어디에 빠집니까? 우상에 빠져버리죠. 사주팔자 운명에 다 빠져버려요. 그러면 우리가 누굴 붙잡고 해결해야 됩니까? 우리는 말은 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를 말은 잘하는데 그걸 실질적으로 사실적으로 내인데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성경의 말씀이 사실적으로 내인데 적용이 안 되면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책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특히 비교역자들이나 목회자들은 말씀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제가 오늘 지금 얘기하는 것은 우리 목사님들이 말씀의 능력이 있다는 전제 아래서 얘기를 합니다.
아멘.
지금 그 목회자 세미나를 헤매고 다니는 분들 공통점이 하나입니다. 내 교회가 부흥이 안 되고 성도들이 못 살아나는 거야. 이걸 살리는 거 어째서 방법을 찾아야 되느냐? 첫째 방법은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통해서 말씀 속에서 그 답을 찾아야 되는데 못 찾았습니다.
아멘.
못 찾으니까 어디를 가냐? 목회자 세미나 전국으로 헤매고 됩니다. 거기 가서 답을 찾느냐? 또 답을 못 찾습니다. 복통 치죠? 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내고 목회자 세미나 가서 답을 찾으려 하니까 또 답이 안 나와. 누구 잘못입니까? 헤매는 것도 잘못이지만은 내 잘못이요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내가 성도들한테 갈급하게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방황하게 만들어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내 탓이요 해야 돼요. 그러니까 누가 물어갑니까? 목자, 양들이 방향을 잃으면은 헤매죠. 헤매면 이리들이 잡아먹죠. 그러다 보니까 이단 탓만 하고 있는 거예요.
주여.
다 내 잘못이요. 그래서 성도들을 내가 말씀의 능력이 있다는 전제 아래서 얘기합니다. 예배에 관심 가져라. 그 예배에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게 되면요, 어떤 결과가 오느냐? 말씀에 집중이 되어버립니다.
아멘.
말씀에 집중이 딱 돼버리면은 은혜가 되죠.
아멘.
은혜가 되니까 내가 갖고 있던 깊은 상처들이 다 치유돼 버려요.
아멘.
치유되는 거 됩니다. 이 벙어리 같은 어? 내 입이 기도도 못하고 찬송도 못 부르던 이 입이 터져버려요. 그러면 바른 기도가 나오죠. 상처 투성일 때는 줌섬 줌섬한 기도하다가 내가 은혜가 되고 힘을 딱 얻으니까 그때는 언약적인 기도가 나오더라 이게.
아멘.
그래야 사람 살립니다.
아멘.
여기에 계신 분들은 다 말씀의 확신도를 가지고 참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 삶을 살아주고 일을 해주겠다 각오한 분들이 다 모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이 병든 세상을 살릴 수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저희 교회 같으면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느 날 무당이 우리 교회에 왔어요. 그것도 그 선녀 귀신이 들다 보니까 여장을 하고, 저도 남자인데요. 진짜 보니까 너무 못생겼어. 머리는 막 이만하고, 어? 입도 막 이래, 이러고. 그런데 화장을 했는데 진짜 못 봐주겠다.
막 루즈도 바르고 막 파운데이션도 바르고 막 뭐 머리도 그 파마도 좀 하고 또 뭐 입은지 압니까? 여자 스커트를 입은 거야. 여자 힐을 신고 그것도 핸드, 핸드박인가 그 핸드백인가 하는 거 턱 들고 교회에 들어왔는 거예요. 그 성도들은 깜짝 놀라죠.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육 개월 동안 주일마다 와서 말씀 듣고 무당 때려쳐버렸어요.
아멘.
근데 그 무당 선녀 귀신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근데 그 무당인데 머리에 얹어놓고 안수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자기가 말씀 듣다가 힘을 얻어서 안 보는 존재 귀신과 싸워서 승리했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걸 체험한 사람이 바로 당사자인 내입니다. 저가 귀신 들려갖고 딱 했다가 천의 인간이 안 했던 거 하나님한테 응답받고 그 귀신하고 싸워서 제가 결국은 승리했습니다. 승리를 안 해본 자는 승리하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 무서운 결단을 안 해본 사람은 결단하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무당이 결국은 승리해서 무당 행위를 때려치우고 새끼 무당 두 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느 정도냐? 말씀하고 있는데 여자 귀신 들린 여자가 옷을 활짝 벗어버려요. 목사님 보세요 하고 다 벗어버려요. 그럼 감당이 안 되겠죠? 어느 날 그도 옷을 잘 입고 다니고 동네에서도 안 벗고 참신한 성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아멘.
딴 거 하면은 다 실패합니다. 성경적이지 않고 복음적이지 않는 말씀은 증거되면 증거할수록 나중에는 다 실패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안타까운 것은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 암대 또 한국교회를 통해서 얼마나 사랑합니까? 주님이 재림에서 올 때까지 서방에서 서방으로 빛을 발하는 민족을 삼았는데 지금 복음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교세 늘리기 바쁘고 동남풍에 날아갈 쭉쟁이들이 앉아있는데도 오십만 명이 앉아있다고 좋아하고, 예? 그게 되겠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오십 명이 앉아있는 걸로 보여요. 왜 그러냐? 살아있는 불이기 때문에.
아멘.
살아야 됩니다. 목회자가 살아있어야 그 교회의 성도들이 살아납니다.
아멘.
내가 힘이 없으면 나와 함께하는 자 다 시들시들 해버립니다. 예? 내가 힘이 있어야 남을 용서할 수도 있고, 어? 살릴 수도 있지. 내가 나에게서 주저앉은 내 인생이 어떻게 남의 인생을 책임지겠습니까? 그래서 적어도 지도자가 되면은 따라오실래요? 사정하지 마십시오. 복음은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따라온나? 예수님이 그랬죠. 베드로야, 네 그물과 배를 던지고 나를 따르라 하는 건 뭐냐? 내가 네 베드로의 인생 네 책임지겠다. 그러니까 따라온나 그래요.
아멘.
그게 지도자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누구든 내가 방향이 딱 서 있고 말씀이 딱 서 있다면 절대 구걸하지 않습니다. 따라온나 하지 따라오실래요 소리 안 합니다.
이왕에 저와 여러분을 오늘 만났다면 로마서 십육 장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면 루디아를 같은 기업인 전도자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아멘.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 같은 전도자 기업인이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아멘.
그 한 사람을 붙이면 이 교회는 달라집니다. 세상이 변해버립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도 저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놓쳤던 부분이 과연 무엇일까?
주여.
내가 갖고 있는 바벨탑이 무엇인가? 내가 지금 인본주의를 안 쓴다면서 쓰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발견하려고 무진장 노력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자에게 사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세상을 다스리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준비 안 되면 무리수로 뜨기 때문에 절대 제각기 다른 환자들을 교회에 안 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받지 못하는 게, 응답받지 못하는 부분이 무엇인가? 그걸 빨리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주실 때까지 우리는 준비하면 됩니다.
아멘.
준비하면 하나님이 그 그릇대로 쓰십니다.
아멘.
질그릇은 그냥 질그릇입니다, 여러분. 사람 질그릇은, 나무 그릇은 하나님이 어떻게 도구로 쓰느냐에 따라서 금그릇같이 변하고 다이아몬드같이 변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나 하나님 왜 사명을 요거밖에 안 주요 하고 넋두리 하거나 원망하지 마세요. 내가 받을 준비만 딱 돼 있으면 하나님이 어느 곳에 갖다 놔놔도 승리하게 만듭니다.
아멘.
그래서 참 어떤 때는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복통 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주여.
하나님 입장이라면 내가 신약에서 바로 배워갖고 목회를 하면 바르게 전해야지. 디모데오 같은 사람. 예? 바울이 얼마나 신뢰를 했으면은 바울이 얘기가 더 보태지도 않았고 더 빼지도 않았고 그대로 갖다 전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명자가 되어야 돼요.
아멘.
그런 목회자가 되어야 되고 메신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만이 바른 소리가 나갑니다. 전도자가 만약에 상처가 많다면 사건 사고 칩니다. 문제를 일으키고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전도자가 상처가 치유가 다 됐다면 바른 소리가 나갑니다.
아멘.
목회자가 정말 온전한 정신으로 말씀을 전한다면 분명히 반응이 일어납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책임, 체험을 해야만이 증거가 되고 증거했을 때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남을 죽여서까지라도 서밋이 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특히 목회자들은 자기 자신을 넘어서질 못하고 업그레이드 시키지 못하고 맨날 한마디 할까요? 서당 선생 수준으로서 가는 겁니다. 세상은 얼마나 물질 문명이 발전하고 인터넷이 발전했습니까? 어떤 데는 집사가 더 똑똑한 사람이 있어요. 응? 그런 사람 앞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정말 이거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정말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뭡니까? 그걸 발견하셔야 됩니다. 사명 주심에 우리가 응답하고
아멘.
또 하나님이 온나 하면 예 하나님하고 응답하고 가야 돼요.
아멘.
모세와 같은 그런 지도자가 있다면 세상 변해버려요. 그래서 이 세계비전 부흥사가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아멘.
제발 딴 말 하지 말고 내 말을 바로 전해라. 교회 가보니까 어? 그 쭌섬 쭌섬한 소리만 나오는데 너희 부흥사는 제발 좀 가서 확실하게 좀 전해라.
아멘.
네? 더 강도 있게 전해서 뭔가 말씀을 하나 깨달으라고, 내 교회 문제 하나 깨, 문제 해결하려고 그 모여든 사람들인데 답을 줘야 됩니다. 많은 부흥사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지만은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계 비전 부흥사만큼은 하나님의 계획과 방향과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